ここから出てきたけど。
느낌이 너무 고즈넉해서 좋은 것 같아.
백육십이 엔.
にてんでにひゃくはちじゅうにえん。 우리 이제 물도 샀으니까 가자. Let's go.
네.
맞아, 물 맛있어. 우리 이제서야 복숭아물 먹다니.
말복 같, 말복 같아, 말복.
말캉 복숭아?
어, 말랑복숭아, 살짝 말랑복숭아.
음.
네. 아, only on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 왔다.
알았어? 아, 여기야?
여기야. 이쁘지?
크리스마스.
이쁘지?
뭐라?
나 예전에 산 거 이거.
아, 회전목마?
응, 진짜 이뻐.
또 기념으로 갖고 다니는 게.
단점이 가격이야. 여기 막 노래가 그 뭐지? 하울이 움직이는 성 막 이런 것도 나오고. 어? 적었다. 일로 와봐. 이것도 내가 샀었어.
어.
노래 좋아. 얘 교토 온 김에 좋은 추억 만들어줘야지. 안 좋은 추억 하나 가져갔어 얘가. 왜 웃어?
응?
왜 웃어?
어, 난 이 노래 좋아.
이거? 이거 센가치히로.
음. 내가 센가치로 행방불명으로 지금 봤는데
응. 응. 이게 좋아?
나는 이 노래를 제일 좋아해.
이거 말고 다른 오르골도 있어. 똑같은 노래 나오는.
다른 오르골? 원피스?
그건 뭔데? 원피스?
어, 뭐야, 이건 소리 못 들어?
이걸로 듣는 거 아니야?
들리는데?
아, 얘는 음표로 하는 건가?
뭘, 그러니까. 음표로 안 나와. 이것도 원피스인데?
자기 선물해준다니까 신중히 고르고 듣네?
아, 그치. 돈 나가는 거잖아.
<laughs> 맞아. 그럼 이걸로 하나 달라 할까?
응. 이거 마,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노래랑.
음.
아,
こちら商品のご確認をお願いいたします。
응. 아,
노래가 잘 나온지 확인하.
아, はい.
OK ですか？じゃあ、ごめんね。
틀어주는 건가?
아, 오, 터치.
아.
こちらお返しいたします。
아,
品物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음이 두둑해. 삼 초 카운트 있어.
아, 에, こんにちは.
はい、こんにちは。どうぞ。
こんにちは。
어, 어, 화이트 모찌 one please.
これ白、ホワイト餅、これ。はい。
예.
はい、よんひゃくえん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맞아. 아까 사우나 냉랭해가지고 보지도 못하고 했던 것들. 어.
여기는 그거네. 말차 크레 저 그거 있잖아.
뭐?
크레페?
아.
크레페 아이스크림 넣어가지고 하는 거.
궁금하면 먹어봐, 자기야.
가볼까? 그러면?
음, 난 다 잘 먹어서 좋아, 다 좋긴 한데.
그럼 말차 크림 생초코 가자.
그래?
제일 위에 일 번.
일 번으로 가자. 일 번.
말차 맛이었나? 그 코코가 그 내가 먹 처음에 완전 초창기에 먹고 우와 했던 거.
어.
그때가 말차가 별로였어.
근데 이번에도 오빠가 말차 별로면 어떡해?
이거?
응.
근데 난 별로여도 먹을 것 같긴 해.
이번 거는 교토에서 산 거라서?
어, 뭐 그렇지 않을까? 아, 나 근데 나 지금 해외에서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진짜 이쁘긴 이쁘거든, 자기야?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힘 빠져 벌써. 와, 여기까지 오는 거.
안 찍힐 때 찍어야게. 저기 있다고
어떻게?
꼬시는 거야? 내리자. 가스라 데스. 진짜 멘붕이다.
네, 가미 카스라 역이랑, 아, 그렇네. 카스라역이랑 가미 카스라역이랑 비슷해요, 카스라역은.
아. <laughs> 왜 갑자기 한승력이 없나.
그러니까 나는 이 도보 이 분이 그래서 저길로 나가면 또 다른 정류장이 있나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야.
깜짝 놀랐네. 순간 멘붕이었어. 오빠. 건물야, 건물이 이뻐, 근데. 와, 근데 여기 와도 와도 이쁜 것 같아.
아,
자기야, 내가 아까 여기 먹을 수 있으면 먹자 했던 길이야. 어. 자기야, 이제 여기서부터 그 거리인가 봐.
그러니까.
어때?
어?
어때?
나 이런 거 타고 싶어.
탈까?
<laughs>
근데 저런 거 어디서 사?
나도 몰라. 여기가 니넨자카. 좀 더 한참 좀 아래가 신넨자카.
와. 아, 근데 확실히 이 길 아닌 것 같긴 해, 느낌이.
그러니까 뭔가 관광객이 별로 없다.
맞아. 원래대로. 길이 확실히 다르네, 자기야. 아이고. 확실히 다르네, 길이.
응.
걔 사진 찍은 이유 봤는데 이거였네. 이쁘다. 드디어 도착했다, 자기야, 여기. 아, 힘들어.
그라.
어, 힘드네. 계단 폭도 되게 넓다.
응. 맞아. 그러니까 나 사, 내가 사고 올까?
거의 끝까지 올라와야 되네. 아. 저기 어때?
거의 더.
아, 谢谢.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아쉬운데?
응. 응.
나는 약간 사람들이 쓰리, 투, 원 이랬잖아.
아,
나는 그럴 때 바바바바바 이러면서 불빛이 다다다다다 켜질 줄 알았거든?
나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나는 이 단풍나무에다가 그 뭐야 주황 색깔 조명 있잖아.
어.
쬐끄만한 꼬마 전구들 이런 거 달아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빡 해가지고
응. 그니까 진짜 너무 아쉬운데? 이게
난 그런 그림을 생- 생각했었는데 그냥 진짜 핸드폰 사진으로만 그냥 그렇게 나오게끔 만드는 거는 좀 충격이긴 해.
아쉬운 마음 야끼니쿠로 채우러 가자. 야끼니쿠 푸파하러 가야겠어.
응.
우와, 여긴 또 이쁘다.
이거 카메라로 한번 봐봐.
봐봐. 카메라로는 좀 노래, 주황빛이 아니야, 자기야.
아, 그래?
어, 어 근데 이쁜데? 어, 밑에서 본 게 훨씬 더 이뻤, 이쁜 느낌인데?
그러니까.
근데 밤에 이쁘다, 자기야.
그러니까.
아, 근데 집에 찾아가는 거 너무 힘들어.
아, 근데 교토에서 찾아가는 건 진짜 힘들다.
너무 어렵다, 여기.
우리가
짠하자.
이것도 먹어봐, 자기야. 이거 그거야, 산토리 맛.
오, 맛있네. 이거 내가 집에서 타먹는 맛인데?
나도.
고기 굽자.
먹어?
응, 뭐 먹을래? 양념 없는 거부터?
음.
그게 뭐, 뭐지? 두 개씩? 두 개씩 올리자.
마블링 진짜 이쁘다.
그치? 배고파. 이거 보니까 더 배고파. 진짜 이 노란색 소스 있잖아.
음.
근데 이게 진짜 맛대리야. 구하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것도 맛있겠다.
이게 맛있다고?
어, 그 소스 맛있어.
와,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 나도 빨리 먹고 싶다. 나 떨려서 손가락, 젓가락질을 잘 안 돼. 맛있어. 음! 먹고, 또 맛있는 거 있으면 시켜, 자기야.
아,
부족한 거 있으면 또 돈 뽑으면 되니까.
난 이것도 지금 산토리잖아.
응.
산토리 엄청나겠다.
음. 약한데?
아, 그래?
어.
나한테는 되게 강한 느낌인데? 아,
음. 나는 이렇게 싸 먹을게. 나는 이렇게 싸 먹게.
되게 비싼, 이거 되게 비싼 거야.
너무 맛있다.
음. 이거 간장 소스?
음, 간장 소스를 찍으니까 괜찮지?
음.
근데 하나밖에 없어.
음.
선택지 여기 대백.
맛있다. 음. 음, 내가 김치 계속 먹게 되지.
음.
김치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확실히 허전하긴 해.
두툼하지?
음.
음, 맛있어. 뭐 먹을까? 음. 이, 진짜 이거 이 차전? 삼 차전?
어?
삼 차전?
삼 차전이지.
설렌다.
어, 나 어디 뭐야?
<laughs> 자기 취했어. 우리 얼마 남았지? 우리 이제 또 시킨다. 그래도 우리 주도키 샀다, 자기야? 그치? <laughs> 짜잔. 우리 입만 보이게.